무슨 이야기입니까? 그 지역에서 복음 전하라 이 말입니다. 내 따라올 필요 없이 네가 거하고 있는 그 땅에서 복음 전하면 된다. 그 내용입니다, 지금. 자, 사람이 몇 사람 등장하는데 누구는 예수를 따르겠다고 하고 누구는 떠나달라고 말하고 이런 상황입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오면 예수님께서 거라사 지방에 가셔서 귀신 들린 사람을 고쳐주셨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뭘 느껴야 되겠습니까? 한 생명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시는 그리스도를 바라볼 수 있어야 됩니다. 돼지떼를 몰살시키면서까지도 한 영혼을 사랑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시죠? 바로 우리 주님이 그런 분이십니다. 예수님의 사랑의 권세, 이걸 배워야 되는 것이죠. 자, 26절부터 30절까지의 내용을 보니까 예수님이 귀신 들린 자를 만나서 묻습니다. 뭐라고 묻습니까? 한번 볼까요? 자, 30절에 보니까 뭐라고 묻습니까? 예수께서 귀신 들린 자에게 묻습니다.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랬더니 이 사람의 이름이 뭐래요? 에? 군대라고 말합니다. 군대. 자기 이름이 군대예요? 아니죠. 예. 자기 이름은 따로 있을 거예요, 분명히. 예수님께서 육지에 내리시자 귀신 들려 벌거벗은 몸으로 무덤 사이에 거하는 광인을 만납니다. 미친 사람이죠. 예수님은 그를 사로잡고 있는 귀신에게 명하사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그는 예수를 보고 막 부르짖습니다. 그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분명히 알고 있었지만 순종하지는 않습니다. 발악을 하는 겁니다, 이제. 계속해서 예수님 묻죠. 네 이름이 뭐냐? 그러면서 이 귀신 들린 자에게 잃어버린 자아를 깨우쳐줍니다. 내 이름. 자기 이름. 네 꿈이 뭐니? 제가 어떤 청년 한번 만나가지고 그 청년 공부도 잘했고 공부만 잘했죠. 근데 되는 게 하나도 없어요. 최근에 한번 제가 만났어요. 그래, 네 꿈이 뭐야? 목사님. 그래, 네가 하고 싶은 거 많고 공부 많이 했고 의전원 준비도 하고 지금 약대 대학원 준비도 하고 있는데 네 꿈이 뭐야? 갑자기 막 울기 시작하는 거예요. 막 목사님 내 꿈 하면서 막 우는 거예요. 울기도 싫어하는 것 같았어요. 근데 막 뭔가 마음에 괴로움이 많았던 것 같아요. 막 울어요. 막.
네 이름이 뭐냐? 예수께서 귀신 들린 자에게 잃어버렸던 자아를 깨워주는 겁니다. 다시 아무도 기억해주지 않았던 한 청년, 한 사람, 한 남자, 귀신 들려서 사람 구실 못하고 벌거벗고 앉아있는, 결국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건 그 사람들이 난동 부리지 못하게 무덤가에서 쇠고랑 채워놓는 것, 그거밖에 할 수 없었는데 예수님이 그 영혼 만나자마자 묻는 말이 네 이름이 뭐야? 넌 이름이 뭐야? 네 이름이 무엇이냐? 이렇게 물어요. 그는 비로소 자기가 군대라고 이야기했지만 자기가 군대 귀신 들린 걸 알았어요. 저는 이렇게 봐요. 내가 귀신 들렸다는 걸. 예수님의 말씀 한마디에 내가 찾지 못했던 자아, 지금 나의 상태를 이 영혼이 보는 거예요. 맞아요? 그런 것 같죠? 그죠? 자기를 발견하니까 이 귀신이 이 안에 더 이상 있을 수 없어요? 없어요? 있어요? 없어요? 뭐 없죠. 예수님이 이 영혼의 아주 상태를 정확하게 판단하시고 누구냐 물었을 때 이제 귀신은 더 이상 이 안에 있을 수 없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우리는 말씀을 들으면 이렇게 깨우쳐야 합니다. 깨우칠 수 있습니다. 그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자기 발견을 하게 되었을 때 귀신은 더 이상 그 몸 안에 발붙일 수 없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하신 방법이 뭡니까? 이 영혼을 너무 사랑하시기에 돼지떼를 희생시키시죠. 귀신은 순순히 떠나려 하지 않습니다. 알게 됐는데도, 있을 수 없다는 걸 알게 됐는데도 불구하고 끝까지 순순히 떠나려고 하지 않아요. 돼지떼를 희생시킬 것을 요구했습니다. 못된 놈들이죠. 이 귀신들. 그냥 안 나갑니다. 꼭 다른 영혼들을 희생시킵니다. 다른 것들을. 독하죠. 근데 예수께서 허락하십니다. 귀신들은 돼지떼에게로 들어갔습니다. 그때 돼지들은 호수에 뛰어들어서 몰살당합니다. 예수님은 폐인과 같은 한 생명을 살리기 위해 수많은 돼지떼를 희생시켰습니다. 그것은 한 생명이 수많은 돼지보다 귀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동네 사람들은 예수님을 보고 떠나달라고 부탁합니다. 그들은 사람보다 물질이 더 소중했기 때문입니다. 자기 소유의 돼지떼가 아깝거든요. 한 사람 살리는 것보다. 37절 볼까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거라사인의 땅 근방 모든 백성이 크게 두려워하여 예수께 떠나가시기를 구하더라. 그러니까 예수께서 배에 올라 돌아가십니다. 한마디로 어떤 말씀이 떠오르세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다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자기가 한 말씀을 그대로 실천하는 분이에요. 예수님의 사랑은 귀신 들린 한 생명을 살리기 위해 자신의 목숨까지 기꺼이 내어주신 그런 사랑이죠. 우리에게도 한 생명을 천하보다 귀히 여기는 믿음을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런 믿음이 어떻게 하면 우리가 가질 수 있겠습니까? 아까 전에 우리가 공부했던 것처럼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아가는 건 뭐라 그랬죠? 하나님을 인식하고 하나님과 교통하고 또 뭡니까? 하나님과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것. 그죠? 그것이 하나님을 알아가는 거죠. 하늘의 영광에 참여하는 것. 그게 바로 우리 하나님을 알아가는 귀하고 복된 일인 것이죠. 귀신들이 이 지역 속에 계속 머물고 싶어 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 지역 사람들의 우상 숭배가 강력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우상을 섬기는 이유가 뭐죠? 우상의 도움으로 현세적인 유익을 얻고 싶은 거예요. 마귀는 인간이 욕심을 더 부리도록 만들어서 더 많은 죄를 짓고 결국 영원한 멸망에 빠지도록 이끌게 됩니다. 오늘날 우리 한국 사회는 과거에 비해서 경제적으로 엄청난 성장을 이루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의 불만족과 절망감은 더 커졌습니다. 그 이유는 경제 성장의 수준보다 인간의 욕심이 더 커졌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배후에서 마귀가 더욱 강력하게 역사하기 때문이죠. 절망한 사람들은 최악의 경우 자살과 같은 파괴적인 선택을 하기도 해요. 지금 우리 사회는 예수님의 도움 없이는 마귀의 파괴적인 계략에서 절대로 벗어날 수 없는 비참한 상황이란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30절 말씀을 우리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0절 볼게요. 예수께서 네 이름이 무엇이냐 물으신즉 이르되 군대라 하니 이는 많은 귀신이 들렸음이라. 군대는 헬라어로 레기온이라고 한답니다. 로마의 한 개 군단 병력입니다. 그러니까 몇 명 정도 되겠습니까? 한 개 군단이라면 몇 명 정도 되지? 이게 다 이제 파악하는 숫자도 다르고 학자들마다 다 다르던데 4,000명에서 6,000명 군단. 그러니까 군대 레기온이라 말했단 말이에요. 네 이름이 무엇이냐 물으니까 이 사람이 귀신 들린 남자가 레기온이라고 말했어요. 그러면 4,000에서 6,000마리의 군대 귀신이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그만한 병력이 완전 무장한 보병. 이 군단은 한 지역을 지배할 수 있는, 한 지역을 지배할 수 있는 강력한 군사력이죠. 근데 그게 사람 몸 안에 들어가 있단 말입니다. 예수님이 이름을 물어보신 것은 제자들에게 마귀와의 영적 전쟁이 얼마나 힘든 것인지를 보여주는 거죠. 그런데 이러한 군대 귀신도 예수님의 권세 아래서는 어떤 힘을 쓸 수 있어요, 없어요? 아무런 힘을 쓸 수가 없다는 거예요. 32절에 보니까 겨우 한다는 말이 뭡니까? 32절 보면 마침 그곳에 많은 돼지떼가 산에서 먹고 있는지라 귀신들이 그 돼지에게로 들어가게 허락하심을 간구하니, 이에 예수님께서 허락을 해주십니다. 귀신들이 돼지에게 들어가게 해달라는 간구한 이유가 뭘까요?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간구를 하지 않았다가 예수님이 무저갱으로 들어가라고 갑자기 명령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무저갱으로 가야죠. 마귀들이 가는 감옥, 지하 감옥, 무저갱, 그쪽으로 빠지는 거예요. 거기는 못 나와요. 절대로. 그러니까 돼지떼로 들어가게 해달라고 허락하는 거예요. 돼지떼로 들어가게 해달라는 거예요. 일단 돼지떼에 들어갔다가 그 돼지떼를 몰살시킨 뒤에 다시 나와서 그 지역에서 계속 머물려고 하는 의도인 것이죠. 33절에 보니까 귀신들이 그 사람에게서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갔습니다. 그때가 비탈로 내리달아서 호수에 들어가 몰사했습니다. 돼지떼가. 예수님은 귀신들이 돼지들을 몰살할 것을 미리 아셨습니다. 그런데도 귀신들의 간구를 허락하신 이유가 뭘까요?
이게 무저갱의 예표를 보여주는 겁니다. 결국 이 돼지떼처럼 마귀도 이렇게 몰살당한다는 겁니다. 그걸 앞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예표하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시의 사람들은 무저갱이 물속 지하의 깊은 곳에 있다고 그 당시의 사람들은 생각했거든요. 지하의 감옥이 물속 깊은 곳. 결국 또 뭐예요? 예수님을 통해 구원받지 못한 자들은 이처럼 귀신들과 함께 결국 멸망하게 된다는 거예요. 돼지떼처럼. 이때 돼지떼가 몇 마리였을까요? 마가복음 5장에 보니까 5천 마리 맞나? 2천 마리. 2천 마리가 죽었습니다. 돼지떼가. 이렇게 많은 돼지떼가 있었던 것은 뭐겠습니까? 이 지역 자체가 우상숭배가 많았던 지역이에요. 그러니까 우상숭배할 때 제물을 바쳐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돼지떼를 키우는 거죠. 돼지를 제물로 바치는 겁니다. 우상신전에서는 돼지고기로 희생제사를 드리는 것이 일반적이었습니다. 귀신들이 이 지역을 떠나지 않으려고 했던 이유도 바로 이 지역에 우상을 섬기는 자들이 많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우리 안에 없으면 다른 이상한 것들이 나타나요. 37절도 아까 전에 말씀드렸지만 예수께 떠나가시기를 구하죠. 거라사인의 땅 근방 모든 백성이 크게 두려워하여 예수께 떠나가시기를 구하더라. 예수께서 배에 올라 돌아가실세. 무슨 말씀입니까? 이렇게 예수께서 떠나가시기를 간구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첫 번째 이유는 예수님이 그들에게 경제적인 손실을 끼쳤기 때문이죠. 그들에게는 귀신 들렸던 자가 구원받는 것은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혹시 돼지떼보다 더 많은 경제적인 손해가 올까봐 두려워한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능력을 보고 놀랐기 때문입니다. 자기들이 섬기는 우상은 이런 능력을 발휘하지 못하는데 예수님은 이런 능력을 발휘하세요. 귀신들을 제어하는 힘을 가지고 계신 거예요. 신비한 능력을 보여주신 거예요. 그러자 그들은 예수님의 정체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큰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믿음이 없는 자들의 전형적인 모습이 되는 것이죠. 믿음이 없는 자들의 전형적인 모습. 그러니까 떠나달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한 주간 살면서 하나님의 큰 일을 경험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이 세상의 화려함과 가시적인 영광에 눈이 가려질 때가 많죠. 그래서 보이는 것이 전부인 것처럼 살아가요. 그런데 성경은 이 세상의 배후에 악한 영적 세력이 있다고 말해요. 그 실체는 무엇이고 그 성격은 어떤 것인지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에겐 아직 고통이 있습니다. 사탄이나 악한 귀신들은 이 세상에 분명히 존재해요. 악한 세력은 우리 주위 곳곳에서 사람들을 고통스럽게 만들어요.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줘야죠. 과도한 음주로 집안이 풍지박산 나죠. 개인과 가정을 망치는 중독, 기업이나 상거래에서 혹은 개인적인 차원에서 무감각하게 저지르는 불법, 부정직, 이 모두 사탄의 계략 아닙니까? 타락, 성적인 타락, 이런 거 전부 다 사탄이 활동하는 세상이 어떠한지 잘 보여주는 것이죠. 이로 인해서 사람들은 엄청난 고통을 겪습니다. 따지고 보면 아무것도 아닌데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사람들이 고통을 겪는 이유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사탄과 귀신들은 이 땅을 마음껏 활보하고 있습니다. 우리 믿는 자들이 전혀 거기에 대해서 기도하지 않고 제재를 가하지 않기 때문에 사탄은 마음대로 움직여요. 우리는 악한 세력에 종노릇하면서 고통에 신음하는 자들을 불쌍히 여기고 그들을 도와줘야 되겠고, 또한 나 자신이 그렇다면 진짜 기도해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절대로 실망할 필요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사탄에게 종노릇하며 고통을 당하고 있지만 우리는 이미 승리한 자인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신자는 승리하신 그리스도에게서 승리를 쟁취합니다. 사탄의 세력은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제대로 알기 때문에 그분 앞에서 두려워 떱니다. 엎드려요. 사탄의 세력들은 분명히 알아요. 무당도 진짜 무당, 가짜 무당이 있대요. 세습 무당, 그 다음에 그냥 무당이 있답니다. 세습 무당, 진짜 신내림이 세습하는 사람들은 우리가 딱 찾아가면요, 두려워해요. 막 벌벌 떨어요, 숨어서. 가짜 무당들이야 막 우리 보고 욕하고 소금 뿌리죠. 가짜. 진짜 무당들은요, 그리스도인들을 딱 보면 두려워 떱니다. 그 무당이 떠는 게 아니고 그 무당 안에 있는 신이 떠는 거예요. 귀신이.
왜요? 그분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신 분이거든요. 할렐루야. 그분은 그런 분이에요. 우리 주님은 십자가로 사탄의 손과 발을 끊어놨어요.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죠. 부활하심으로 그 십자가로 사탄의 손과 발을 끊어놨습니다. 근데 우리는 계속 두려워하고 있는 겁니다. 유혹당하고 있는 겁니다. 그분 안에 있는 자들을 승리하게 만들어놨어요. 실패하고 쓰러지고 있다면 우리는 그분 안에 있는 게 아닌 거예요. 실제로 믿음이 있는 게 아닌 겁니다. 성도는 주 대신 예수님의 권세를 힘입어서 살아갑니다. 어떤 이들은 신자라고 해도 죄의 유혹을 이길 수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이건 패배주의적인 생각입니다. 이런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믿음이 없는 자의 모습입니다. 사탄과 더러운 귀신들을 대적하십시오. In the name of Jesus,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여러분들이 대적하셔야 됩니다. 갑자기 두려움이 몰려올 때가 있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여러분들이 대적하셔야 됩니다. 믿음으로 사탄의 모든 유혹을 물리치십시오. 그래서 저도 성경을 공부합니다. 더 많이. 사탄이 군대로 몰려오더라도 승리하신 주 안에서 승리할 수 있음을 확고히 붙드십시오. 주님 한 분만을 믿고 나아갈 때 최후 승리할 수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은 저를 보시잖아요. 저는 여러분들을 보죠. 그리고 뒤에를 보는데 젊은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해요. 여 위에 올라와요. 애를 안고 올라왔다가 내려가요. 왔다 갔다 해. 계속 우리 교회를 쳐다보고 있어요. 누굴까? 유혹에 빠지지 마십시오. 집중해야 돼요. 예. 저도 이런 것들이 막 유혹되죠. 사람들이 더 올까 싶어서. 크지 않다면요. 우리가 작다면 우린 더 단단해져야 돼요. 정말. 막 크고 능력이 없다면 우린 단단해져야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얻어맞아도 부서지지 않는 단단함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튼튼해야 돼. 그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이라고요. 더 단단해져야 됩니다. 더 실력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는.
그래야 승리할 수 있습니다. 나아가 우리는 이 복음을 들음으로 그리스도를 전하지 않을 수 없는 거죠. 우리는 승리하신 예수님으로 인해서 은혜 가운데 살아요. 부인할 수 없죠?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평강이 크기에 이것을 전하지 않을 수 없어요. 신자는 구원의 은혜를 베푸신 예수님을 전해야 돼요. 귀신 들렸던 자는 고침받은 후에 자기가 살던 성으로 돌아가서 온 성내를 돌아다니면서 기쁨으로 소리쳤어요. 이 소식을 전했어요. 기쁨의 소식을. 예수께서 내 병을 낫게 하시고, 예수께서 내 귀신을 물러가게 하시고, 나를 자유하게 하시고, 막 기뻐가지고. 우리는 죄라는 병에서 고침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따라서 우리를 고쳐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야 하는 건 마땅한 것이죠. 예수님은 우리를 이웃에게로 보내십니다. 이웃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되는 거죠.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와 능력을 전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전하는 복음을 듣는 자들은 사탄의 종노릇에서 벗어나서 해방과 자유를 누리며 평강의 삶을 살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은혜로 변화받아 온전해진 사람들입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우리에게 고통을 허락하신 이유도 고난을 허락하신 이유도 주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주님을 기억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이미 승리한 자들인 줄 믿습니다. 승리한 자들은 이 전쟁의 승리한 소식, 이 복된 소식을 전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주여, 우리를 사용하셔서 악하고 망령되고 정말 더럽고 추한 모든 사탄의 세력들이 물러가게 하시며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을 증거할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날마다 경험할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니 인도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07장 찬양 드린 후에 주기